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한 것은 어, 에이팜. <laughs> 갑자기 에이팜이 잡혔네요. 네. 네, 이것만 잡고 하겠습니다.
그렇네요. 네.
어, 예.
이제, 네, 이제,
예, 갑자기 이 에이팜이 잡혀서 지금 잡고 왔고요. 제가 이렇게 한 것은 새로운 콘텐츠, 어, 많이 그전 동영상이 삭제돼서 놀랐을 건데요. 제가 핸드폰 바꾸다가 좀 해가지고,
네.
어, 그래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다 날려버리게 됐는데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 위해, 예, 생각을 해봤는데, 그리하여 생각한 것이 바로
포켓몬 고!
아닙니다. 포켓몬의 뒷조사 수첩 콘텐츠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어, 제가 첫 번째로 뒷조사를 한 포켓몬은 바로바로 어딨냐? 잠시만요. 아닌데.
포켓몬을 많이 잡거든요, 우리는.
아, 제가 마-, 많은 포켓몬을 잡아가지고요.
어, 어, 나이코. 나이코 있어요.
아, 라이코도 잡았습니다. <laughs> 네.
네, 마, 메타몽도요.
아, 이거 자랑 아닙니다. 어쩌다가 나오면, 어, 제가 최대한, 안, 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바로 솔록입니다. 어, 보시는 거에 같이 이걸 읽어보세요. 별똥별 포켓몬, 우주에서 떨어졌다고 전해지는 새로운 종인데요. 공중에 떠서 소리 없이 이동한다. 싸울 때는 강한 빛을 발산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주에서 떨어졌다는 것은 제가 이거는 수상하지 않습니까? 그쵸? 야. 아, 아, 김태현이 잘, 아, 아니, 미카엘 님이 잠시 고피 문제로 나갔습니다. 잠시 돌아온 뒤에 하겠습니다. 어, 다, 다시 김태현, 아, 아니, 미카엘 님이 돌아오셨고요. 어, 저와 같은 든 포켓몬을 좋아하는 은, 은 사람으로서 이, 이 콘텐츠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두 가지 가로, 가설을 세워봤는데요. 이 솔로는 약간 비주얼이 약간 요즘에 나온 컨텐 프로그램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은 아실 텐데요. 제가 첫 번째 가설은 울트라 비스트다. 철화구야도 울트라 비스트인데 제가 도-, 유튜브 동영상을 봤는데요. 철화구야는 우주로 날라, 나가, 끝나고 우주로 날아갔고요.
네.
그래서 제가 울트라 비스트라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설.
바로 솔록은 음, 포켓몬은 각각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혹시나 우주로까지 번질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솔록은 그걸 예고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제 생각이지만 그렇습니다. 아무튼 짧은 점 이해해 주시고요. 어, 그럼
이마. 이마, 안녕. 안녕.
생유.